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눈과 귀와 발이 되어 다양한 아파트 단지를 직접 둘러보고 느껴보고 소개해드릴 단지 워커 꿀단지입니다. 오늘은 5호선 강동구 명일역 바로 옆에 위치한 래미안 솔베뉴를 방문해 보았습니다. 단지 내부를 함께 걸으면서 이야기 나눠보시죠. 명일동 래미안 솔베뉴는 2019년 준공된 4년차 아파트로 삼익 그린맨션 1차를 재건축해 지어졌습니다. 단지 내부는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고 전체적으로 정돈되어 있다는 느낌을 주는데요. 일부 택배 차량 등을 제외하고는 단지 내 차량 이동을 제한하여 산책로를 쾌적하게 만들어 두었기 때문일 것 같습니다. 단지 중간에는 커뮤니티 센터가 있고 그 위로는 나머지 단지의 절반 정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산책로를 따라가다 보면 커피 한잔하기 좋은 에코 라이브러리 가든이 보이네요. 규모가 상당히 커서 날씨가 풀리면 입주민들끼리 다양한 모임을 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키즈 라이브러리 가든이라고 이름 붙여진 공간에는 아이들 놀이터뿐 아니라 부모님들의 휴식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입주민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상당히 잘 준비된 느낌이었습니다. 단지 인근 학군으로는 바로 뒤 고명초등학교와 건너편 명일초등학교, 명덕초등학교가 있으며 명일중학교와 배재중학교, 배재고등학교와 성덕고등학교도 500m 인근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총 1900세대 대단지이고 13개 동이 16층부터 35층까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주차 대수는 2304대로 세대당 1.21대이고 용적률은 299%, 건폐율은 19%입니다. 21평부터 44평까지 다양한 평형이 준비되어 있고 최근 실거래가를 살펴보면 가장 작은 21평이 11억 7천, 국민평수라 할 수 있는 34평은 18억에 거래되었습니다. 래미안 솔베뉴는 5호선 명일역과 연결되다시피 가까이 붙어 있어 얼마 전 소개해드린 고덕 그라시움과 마찬가지로 2028년 개통 예정인 지하철 9호선 연장 시 인근의 9호선 노선까지 사용할 수 있게 되어 강남 접근성이 크게 좋아져 수혜를 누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함께 걸어본 명일동 래미안 솔베뉴 어떠셨나요? 단지 내 깔끔한 조경과 다양한 시설들이 거주의 만족도를 높여주는 멋진 단지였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도 함께 아파트 단지를 돌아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가 행복한 집이 가장 좋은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모두가 행복한 집을 만나시길 바라며 저는 다음 단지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